네, 반갑습니다. 프로토연구소입니다. 자, 어, 좀 잠 좀 자다가 좀 늦어가지고 어, 좀 찍을까 말까 하다가 어, 그냥 빨리 좀 올려드리려고 좀 정리 빨리 해봤고요. 자, 일단 첫 번째 경기 헝가리부터 어, 시간이 없어서 헝가리부터 바로 한번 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헝가리랑 아일랜드 경기인데 어, 일단 헝, 아일랜드는 자, 포르투갈한테 역배를 했었죠. 그리고 헝가리는 아르메니아를 어, 이번에 음, 잡아냈었고, 자, 양팀 전적을 보면은 조금 무승부가 맞다고 좀 보여지긴 하는데, 일단 뭐 배당 뭐 흐름도 그렇고 전체적인 걸로 봤을 때도 어, 이건 헝가리와 무승부의 어, 아일랜드 프렌 그리고 언더 쪽 좀 배당 좀 떠주지 않을까 좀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백칠십삼 번, 이백칠십사 번, 이백칠십칠 번 경기는 어, 포르투갈이랑 아르메니아 경기인데, 자, 포르투갈이 이번에 어, 졌죠. 그래가지고 아르메니아는 크게 좀 잡아내지 않을까 좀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기준점 삼 점 오인데 오버 배당도 많이 빠져 있고, 그리고 어, 아르메니아가 전체적으로 포르투갈을 뭐 잡아낼 수는 없다고 좀 보여지는데, 어제 뭐 벨기에 경기 같은 거 보면은 무승부가 떴었죠. 그렇기 때문에 변수는 있다. 근데 그래도 어, 포르투갈이 좀 잡아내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는 어, 승의 마인의 오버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칠십구 번, 이백팔십 번, 이백팔십일 번 경기는 자, 우크라이나하고 아이슬란드 경기인데, 자, 여기가 좀 배당이 좀 묘해요. 지금 현재 배당은 전체적으로 아이슬란드 쪽으로 많이 빠지고 있고, 음, 배변도 들어왔고, 그리고 이 사 점 육오가 역배가 간헐적으로 좀 터지는 배당이기는 한데, 일단 양팀 뭐 전적은 자, 우크라이나가 어, 아이슬란드 홈에서 어, 오 대 삼으로 잡아냈었고, 그래서 요게 조금 어떻게 될지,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어, 프랑스한테 사 대 영으로 졌었죠, 이번에. 음, 그리고 아이슬란드는 어, 이번에 뭐 이 대 영으로 이겼었고, 자, 요게 좀 어떻게 흐를지는 조금 어렵긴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보여지는 거는 역배가 좀 낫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백팔십삼 번, 이백팔십사 번, 이백팔십칠 번 경기는 어, 세르비아랑 라트비아 경기인데, 음, 이것도 지금 배당이 역배랑 무승, 어, 무랑 역배 쪽으로 많이 흐르고 있는데, 여기는 좀 힘들게 좀 잡아낼 걸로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 승에, 어, 햄무에, 이건 오바는 이삼팔 이 오바가 간헐적으로 한 번씩 터지는 배당이기는 한데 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기준점이 또 삼 점 오를 잡아놓은 걸 보니까, 어, 좀 다득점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백팔십구 번, 이백구십 번, 이백구십 어, 일 번 경기는 어, 잉글랜드랑 알바니아 경기인데, 어, 여기도 어, 지금 보면은 기준점이 이 점 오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조금 어려워요. 지금 <clears throat> 뭐 알바니아가 뭐 잡을 것 같지는 않고요. 일 차전도 뭐 <laughs> 잉글랜드가 이 대 영으로 잡았었고, 근데 이게 원정이기 때문에 알바니아가 최근에 뭐 상승세기는 하죠. 그렇기 때문에 잉글랜드가 잡아도 이거는 핸디모? 이건 핸디모가 뜰 가능성이 조금 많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핸디무 쪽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 무를 한번 잡아볼까 좀 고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백구십삼 번, 이백구십사 번, 이백구십칠 번 경기인데 여기 프랑스랑 음, 아제르바이잔인데 여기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엠무 정도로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햄무가 좀 맞, 좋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이거는 프랑스 승에 어, 햄무에 이건 언더 쪽 좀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도 햄무가 나빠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햄무를 이렇게 두 개 잡을지 좀 고민을 해보고 있고, 그리고 이백구십구 번, 삼백 번, 삼백일 번 경기는 어, 이탈리아랑 노르웨이인데, 자, 여기 경기가 지금 노르웨이 쪽으로 배당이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어, 빠지고도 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일 차전에서는 <clears throat> 어, 노르웨이가 어, 삼 대 영으로 잡아냈었고, 어, 요새, 요새 노르웨이 흐름을 보면은 뭐 질 것 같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이게 역배까지 터트리지 않을까. 근데 단 이탈리아 홈이기 때문에 다득점 경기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근데 이거 무승부도 충분히 뜰 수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주의하시고요. 저는 그래서 여기 역배, 어, 프렌에 여기는 언더 쪽, 음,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어, 어, 삼공오 번은 어, 이스라엘하고 이제 몰도바 경기인데, 자, 몰도바가 상당히 못하기는 합니다. 어, 못하기는 하는데, 어, 지금 현재 배변이 두 번 들어오기는 했어요. 근데 여기가 <clears throat> 어, 몰도바 역배로 나올지 아니면 승의 햄무로 나올지, 근데 여기는 승의 햄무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예측은 몰도바 쪽을 보고 있기는 한데, 여기는 어, 어, 햄무, 어, 주의하시는 게 좀 좋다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어, 경기 분석은 이렇게 해봤고, 좀 시간이 좀 없는 관계로 녹-, 업로드를 좀 빨리 해야 돼가지고 오늘 녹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음, 간단하게 보고 가면은, 아, 저도 배팅을 좀 못했는데, 어, 잠을 좀 너무 많이 자가지고, 여기 잉글랜드 쪽 여기 핸디무랑 아까 말씀드린 거, 그리고 어, 아까 프랑스 쪽 이엠무 정도 어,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는데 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지만 음, 일단 그리고 아까 노르웨이 말씀드린 거 어, 어, 일 차전은 삼 대 영으로 잡았었죠. 그리고 어, 이탈리아도 지금 현재 어, 조 일 위로 잘 달리고 있어요. 근데 오늘 잡히게 되면은 승점이 동률이, 어, 동률이라는 부분이 좀 생기기 때문에 이게 좀 어떻게 될지. 근데 노르웨이가 최근 보면 너무 강합니다. 근데 어, 차이는 노르웨이가 계속 홈에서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정 보시면은 밀라노에서 하죠. 원정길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나올지 어, 이게 조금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보여지는 거는 일단은 잉글랜드 핸디무 그리고 이제 프랑스 핸디무 정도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어, 좀 묶어서 간다고 하기보다는 좀 포인트 좀 줄여서 가는 게 좀 맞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내일 경기 있는 것도 어, 시간, 네, 좀 어, 내일 시간 되면은 내일 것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